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상징적인 투어링 바이크 중 하나이자 미래를 위해 업그레이드된 모델, 바로 별표별 2025 혼다 골드윙, 혼다 골드윙, 별표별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럭셔리, 파워, 그리고 최첨단 기술의 조화를 보여주는 골드윙은 오랫동안 투어링 바이크의 기준을 제시해왔고 2025년 형 모델도 그 전통을 이어갑니다. 장거리 투어링을 좋아하시거나 최고의 모터사이클 기술을 감상하고 싶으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형 골드윙은 도로 위에서 여전히 당당하고 우아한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공기역학적이고 날렵하며 세련된 공격성을 갖춘 스타일입니다. 올해는 전체적인 full change보다는 디테일한 부분에서 변화가 이루어졌는데 전면부는 full LED 라이트로 한층 더 강렬한 인상을 주며 주간이든 야간이든 압도적인 존재감을 뽐냅니다. 전동식 windshield는 버튼 하나로 높이를 조절할 수 있어 고속주행 시에는 바람을 막아주고 도심에서는 시원한 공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사이드에 장착된 사이드 백과 대형 리어 트렁크는 그대로 유지되며 내부 레이아웃을 개선해 수납 공간이 더 넓어졌습니다. 새로운 프리미엄 컬러 옵션도 추가되었는데 예를 들어 브론즈 악센트가 더해진 midnight black metallic, 그리고 햇빛 아래 더욱 빛나는 candy red는 눈을 사로잡습니다. 크롬 디테일은 더 정제되었고 과하지 않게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안장도 한층 더 푹신하고 넓어졌으며 장거리 투어에서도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이제 이 바이크의 심장 1833세제곱센티미터 수평대향 6기통 엔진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엔진은 투어링 바이크 중에서도 가장 부드럽고 강력한 엔진 중 하나로 약 125마력과 130Nm에 가까운 토크를 자랑합니다. 고속도로에서의 부드러운 cruising, 산길에서의 강력한 추월 가속 모두 손쉽게 해냅니다. 혼다의 Unicam 밸브 기술과 연료 분사 시스템은 출력, 연비, 환경 기준까지 모두 만족시킵니다. 그리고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별표별표 dual clutch transmission, DCT, 별표별표입니다. 2025 년형에서는 더욱 부드러운 저속 변속과 스포트 모드에서의 반응성 향상을 이뤄냈습니다. 수동 6단 변속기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선택할 수 있지만 도심 주행과 장거리 투어링에서는 DCT가 훨씬 매끄럽고 편리합니다. Throttle by wire 시스템은 투어, 스포츠, 레인, 이콘 모드를 제공해 다양한 환경에서 라이딩을 최적화할 수 있게 합니다. 서스펜션은 여전히 독특한 double wishbone 구조를 전면에 사용하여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고 제동 시에도 안정적인 조향이 가능합니다. 후면에는 ProLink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자동 preload 조절 기능으로 탑승자 수와 짐 무게에 따라 서스펜션이 자동으로 조정됩니다. 이런 기능 덕분에 골드윙은 대형 바이크임에도 불구하고 놀라울 만큼 민첩한 핸들링을 자랑합니다.
브레이크 시스템은 전면 듀얼 디스크와 6피스톤 캘리퍼, 후면 싱글 디스크로 구성되어 있으며 혼다의 ABS 시스템과 링크 브레이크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강력하면서도 부드러운 제동 성능을 보장하며 traction control, 언덕 출발 보조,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안전 기능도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2025년 형 골드윙은 기술과 편의성에서도 업그레이드가 있었습니다. 중앙에 위치한 7인치 TFT 디스플레이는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블루투스, 내비게이션까지 모두 지원합니다. 핸들바 버튼을 통해 오디오와 음성 명령, 주행 설정도 조작 가능하며 스피커 사운드도 더 선명해졌고 무선 헬멧 통신기와의 호환도 향상되었습니다. 열선 그립, 열선 시트, 옵시포트, 스마트키, 그리고 DCT 모델에서는 후진 모드와 저속 워킹 모드도 제공되어 주차나 좁은 공간에서의 이동이 더욱 쉬워졌습니다. 그렇다면 가격은 어느 정도일까요? 아직 한국 정식 출시 가격은 미정이지만 미국 기준으로 기본형은 약 별표 별표 24,000달러, 약 3,200만원, 별표 별표부터 시작하며 별표 별표 DCT와 에어백이 포함된 풀옵션 모델은 약 32,000달러, 약 4,300만원, 별표 별표입니다. 한국에서는 세금 및 수입 비용이 포함되기 때문에 기본 모델은 약 3,700만원 물결표 4천만원대, 풀옵션은 4,500만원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혼다 코리아는 2025년 말부터 사전예약을 시작하고 2026년 초 정식 출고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2025년 형 혼다 골드윙은 단순한 오토바이가 아닙니다. 그것은 여정 그 자체를 위한 머신입니다. 한국의 산길을 달리든 고속도로를 누비든 국경을 넘는 로드 트립을 떠나든 이 바이크는 최고의 편안함과 퍼포먼스로 당신을 만족시켜 줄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색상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그리고 과연 이 골드윙을 구입할 생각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정식 출시되면 실제 시승 리뷰도 영상으로 제작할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 되세요. 감사합니다. 오토바이 대한민국 불.